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대로 A, B라고 합시다. 함수에 대해서 FA 곱하기 FB가 0보다 작다가 성립할 확률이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fx 자체가요, x제곱 마이너스 7x 더하기 10이잖아요. 그쵸? 자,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x-2 곱하기 x-5가 되고요. 그쵸? 요런 식으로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주사위 A하고 B를 집어 넣었었을 때, 자, 그쵸? 그러니까 주사위를 A하고 B를 여기다 집어 넣는 거죠. 그쵸? 집어 넣었었을 때 얘가 0보다 작아야 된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FA 곱하기 FB가, 그쵸? 자, 그러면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나올 수 있는 거는 36가지죠. 그러니까 분모가 36이라는 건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쵸? 우리 후보군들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이 A하고 B가 될 수 있는 건 1부터 6까지잖아. 그죠? 그래서 F1이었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자, F1은 1 집어넣으면 우리가 0보다 큰지 작은지만 보면 돼. 그쵸? F1을 집어넣게 되면 얘는 0보다 크게 되고요. F2를 집어넣게 되면 얘는 0이 되고요. 그쵸? 자, F3을 집어넣게 되면 0보다 작게 되고요. F4를 집어넣게 되면 얘가 0보다 작게 되고요. F5는 이 친구는 0이 되고요. 자, F6은 0보다 크게 되겠죠. 그러면 이 친구들에서 두 개를 골라가지고 0보다 작아야 돼요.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FA 곱하기 FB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러면 처음에 우리가 F1을 선택했다고 치면, 그쵸? FA가 F1이었다고 치면 FB가 될 수 있는 건 3하고 4 이렇게 두 가지란 얘기야. 그쵸? F1이었었을 때 몇 가지? 두 가지가 된다는 거죠. 두 개 곱하면 0보다 작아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F2는 안 될 거고, F3이었었을 때는, 그쵸? 여기 F3이었을 때 생각을 해봅시다. 0보다 작기 때문에 0보다 큰 친구를 찾으면 F1과 F6이 되죠. 그래서 이 친구도 두 가지가 나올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F4가 되면 마찬가지로 얘가 0보다 작으니까 큰 친구, 요 친구랑 요 친구, 이래서 두 가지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죠? 자, F6을 FA라고 치면은 얘가 0보다 크니까 0보다 작은 친구 F3과 F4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몇 가지? 두 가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총 몇 가지예요? 8가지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36분의 8이 되죠. 그러니까 얘는 9분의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